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 초반에 CPI가 잘 나오면서 나스닥과 S&P500, 다우존스 모두 강하게 오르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후반부터 밀리면서 결국은 보합 수준까지 내려오면서 마감이 되었는데, 관련해서 시황과 뉴스 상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PI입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전년비 3.2% 발표가 되었으며 예상치보다 0.1% 낮은 수치가 발표되었습니다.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도 마찬가지로 4.7%로 예상치가 4.8%였기 때문에 0.1% 낮게 발표가 되면서 장 초반에 3대 지수 모두 오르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CPI 발표 전부터 나스닥 지수는 나스닥 선물이 0.7% 정도 오르면서 상승하다가 CPI 발표 이후 1%가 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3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종가 기준으로는 강보합 0.12%, 0.03% 상승이지만 초반 대비는 크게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CPI 항목별 지표를 보면 CPI 식품은 상승하였고 에너지는 여전히 상승 추세이며 코어 CPI에서 중고차 가격 하락, 의료비는 하락하였지만 큰 비중을 차지하는 주거비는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 주거비 항목은 7월 전년비 7.69%나 증가했고 이는 2022년 12월 이후 최저치, 전월비 0.43% 증가해 22년 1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쉘터 세부 항목 중 하나인 Rent of Primary Residence는 7월에 전년비 대비해서 8%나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의료비, 주거비도 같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갑자기 이제 증시가 밀렸던 이유, 8월 미국채 30년물 입찰이 부진했기 때문입니다. 낙찰금리는 4.189%로 이는 2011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며 시장 예상치인 4.175%보다 상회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 채권 시장이 bear steep으로 마감한 이유는 30년물 입찰이 부진했기 때문에 결국은 국채금리가 튀어오르면서 이렇게 증시가 같이 밀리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2년물 국채금리도 4.85%로 1%나 올랐고 10년물 국채금리도 다시 0.64% 상승하면서 4.115%에 지금 도달을 했습니다. 물론 공급 부담 이슈도 있긴 했지만 3년과 10년물과는 달리 30년물은 CPI 발표 이후 입찰을 진행했기 때문에 부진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장이 주목했던 근원보다 지금 현재 헤드라인 CPI가 전달 대비해서 튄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헤드라인 CPI를 보면 3.2%로 올라가고 있는 수치이며 9월 달에 발표될 8월 CPI도 이 헤드라인 CPI가 3.9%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증시가 밀린 이유, 그리고 30년물 입찰이 미국채 국채의 입찰이 부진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유가의 흐름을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되는데 유가가 굉장히 지금 현재 7월에 많이 올랐고 8월에도 높은 수준을 계속적으로 유지하게 된다면 9월 CPI에 한 번 더 영향이 있을 수 있고 또한 10월, 11월 CPI에도 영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증시의 상승은 지금 현재 S&P 500이 4468포인트까지 올해 초부터 꾸준히 올라왔기 때문에 제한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현재 CPI가 꺾이지 않는다라면 소폭 하락 이후 박스권 장세가 유력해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유가 82.9불로 마감이 되었지만 현재 계속적으로 유가에 대한 모니터링은 필요해 보입니다. 천연가스 또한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추세이고 달러 인덱스 102.48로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 빅스 지수는 0.27% 상승하면서 16.05이고 Fear and Greed Index 68로 탐욕 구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개별 종목으로 보면은 테슬라가 1.3% 상승, 디즈니가 4.88% 상승했는데 제가 실적 발표 전 선취매를 통해서 디즈니도 매수를 하였고 매도를 하였습니다. 물론 익절로 매도하였고 실적 발표 전 선취매 종목들을 보면 AMD, 아마존, 일라이릴리, 쿠팡, 디즈니였고 복귀 차원에서 한 번 더 얘기를 해보면 첫 번째로 TQQQ, SOXL ETF 등 3배 레버리지를 매수하지 않고 개별 종목을 매수했던 이유는 CPI 소비자 물가지수를 앞두고 증시의 변동성 장세를 예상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CPI 발표 이후에도 이렇게 변동성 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증시 상황입니다. 또한 중소형주를 매수하기보다 실적 발표 하락 시 물려도 버티고 들고 갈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좋은 종목들 대형주 위주의 선정을 하였으며 선취매 종목 전 해당 종목의 주가 흐름 그리고 애널리스트 목표가 확인, forward PE 대비해서 5년간 EPS 성장률을 확인을 했습니다. 현재 디즈니 같은 경우는 forward PE ratio를 보면 18.51%, 그리고 앞으로의 성장 EPS를 보면 21.26%로 나누기를 했을 때 높은 수치, 1보다 높은 수치가 나옵니다. 즉 앞으로 성장 가능성 대비해서 주가가 현저하게 낮은 수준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QQQ ETF는 RSI가 44.05, CCI가 마이너스 130.44이며 stochastic slow 기준으로는 매수 시그널이나 약간은 이평선들이 많이 떨어져 있는 부담스러운 자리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SPY도 현재 마찬가지입니다. RSI가 46.84, CCI가 마이너스 111.06이며 여전히 이평선들이 많이 벌어져 있는 쉬어가야 되는 타이밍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CPI 발표 이후 FedWatch 기준으로 지금 현재 9월 FOMC에서는 금리 동결이 유력하며 하지만 금리 인하는 쉽게는 당장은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으며 8월 말 잭슨홀 미팅에서 지금 현재 앞으로의 경제 정책에 대해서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